입시를 묻다 피기맘.
오늘은 공부 방법 관심 많으실 텐데요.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 할 수 있을지 아이를 키우는 모든 분들이 같이 공부를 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혜웅 소장님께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요거는 사실은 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을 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삼들은 뭐 이런 원리고 뭐고 필요 없어요. 일단.
<laughs> 조금 늦었나요?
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초등학교나 중학교 아니면 더 어린 친구들, 예비 학부모들까지도 뭐 좀 공부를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첫 번째인데, 그 공부가 옛날처럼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과학, 그쵸.
엉덩이 힘으로 되는 거 아니고.
과학적 원리를 좀 깨달아야 된다.
<laughs>
그런 측면에서 이제 뇌의 작동 원리와 공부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 오늘은 이제 그것만 좀 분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시간이니까. 학습과 기억의 원리를. 그러니까 이제 한, 저기, 그 인간이 최초로 뇌를 해부한 게 얼마 안 됐어요. 뇌에 대해서는, 왜냐면 옛 서양이나 동양이나 주술로 하고 마녀사냥하고 <laughs> 신체 발부, 수지 부모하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연구를 하지 않았고, 근데 이제 뇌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이제 최초로 이걸 해봤는데, 그 처음으로 뇌를 연 사람이 뇌 중에 하나가 죽어 있어서 전두엽 중에. 그래서 언어 기능도 떨어져. 그래서 그걸 최초로 규명을 한 거예요. 그 회부를 한 다음에 어? 전두엽이 망가지니까 어, 언어 능력이 떨어지네 이러면서 이제 뇌, 어? 뇌가 부분적으로 하는 역할이 있구나 이런 걸 이제 인간들이 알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뇌과학이 급격하게 발전하면서 그래도 요즘 뭐 알아낸 건 많지는 않으나 여전히 미스테리긴 하지만 현재까지 발견된 뇌과학의 근거에서 학습과 기억의 원리를 한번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어렵진 않아요. 그 인간의 기억을 보면 학습과 특히 연관된 거는 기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먼저 첫 번째가 작업 기억이라고 하는 건데, 작업 기억은 뭐 요즘은 컴퓨터는 다 하니까 컴퓨터에 보면은 메모리라는 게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컴퓨터를 사면 어, 씨피유가 어떻게 되고, 이게 뭐 이제 뭐 아이폰 에이 십오이죠 요즘. 요게 씨피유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램이라고 부르는 게 램이 몇 기가냐. 그리고 삼성 갤럭시하고 아이폰하고 맨날 싸워. 우리는 이 램, 램이 그겁니다. 램이 그 컴퓨터의 램이 요 기억, 작업 기억에 해당이 됩니다. 램은 random access memory라고 해가지고 어, 언제든지 막 쓸 수 있는데 전원을 끄면 다 날라가.
음.
이게 기억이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런 경험이 있죠. 컴퓨터로 막 작업을 했어. 아리안그레 연락에 두 시간 동안 썼어. 크, 눈물을 머금어가면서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는데 저장을 안 했는데 정전이 됐어. 그러면 그걸 어떻게 된 거죠? <laughs> 날아가, 그걸 날아갔다고 하죠.
날아가 없어.
그게 요겁니다. 작업 기억이 인간도 요런 게 있는 거야. 음. 인간이 학습을 한다는 건 뭐냐면 인간은 컴퓨터는 입력을 할 때 뭘로 해요? 키보드하고 마우스로 하잖아. 그죠? 얘가 감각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쵸. 그렇죠.
딱. 근데 인간은 키보드도 없고 마우스도 없어. 그럼 인간이 학습을 한다는 건 뭘로 해요? 눈, 귀, 촉감, 미각, 오감, 육감을 이용해서 합니다.
눈. 음.
오감, 육감을 이용해서 느낌까지. 육감이죠. 그래서 아, 필이 오네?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감각으로 음. 앞에서 누군가 수업을 하거나 책을 내가 읽거나 동영상을 보거나 어, 어느 날 갑자기 걸어가다가 계시를 받거나 이런 식으로 감각을 통해 뭔가를 받아들여, 외부에. 요게 학습의 과정이죠. 그거를 입력하는 거야. 이걸 컴퓨터는 얘랑 얘가 대신하는 네. 거고. 그리고 나면 이 작업 기억이 뭐까지는 하냐면 연습을 해. 안 까먹으려고 연습을 해.
음.
연습을 막 하고 조직화해. 조직화한다는 건 분류하는 겁니다.
음.
예를 들면 우리가 옷장 분류하는 거랑 똑같아. 자, 요 서랍에는 속옷을 두고 요 서랍에는 양말을 둬야지. 이렇게 하면 벌써 찾을 때 쉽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공부 못하는 애들 특징은 속옷과 양말이 섞여 있는 거죠.
다. <laughs>
칸은 두 칸 똑같이 써.
그러나 다 섞여 있는.
음, 음. 이게 그거죠. 그래서 조직화한다는 게 공부 잘하는 애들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조직화를 해. 그 다음에 공부 제일 잘하는 전교 일 등은 그거를 자기만의 그 부호로 만들어서 뭔가 붙여.
음.
여기다 붙여놓는 거죠. 그 초보 주부들은 여기 속옷, 여기 양말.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걸 붙여놔야 되잖아. 근데 이제 좀 한 이 년쯤 살다 보면 이거 안 붙여도 알아, 이제.
음.
그걸 남편도 알고 애도 교육을 시켜서 알게 하는 거야. 이게 조직화한다는 겁니다.
싹싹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부호화까지 하면은 이제 이게 어디로 가냐면 하드디스크의 저장 디스켓을 누른 거랑 같은 거야.
음. 음.
요 작업 기억이 주로 해마에서 이루어지죠. 해마. 근데 이것도 많이 쓰면 커져요. 그 램을 늘리는데 컴퓨터는 돈 주고 사다가 늘려야 되지만 인간은 이거를 돈을 안 들여도 돼. 이 짓을 많이 하면 돼. <laughs> 이 짓을 많이 하면.
무료로 늘릴 수 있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요거 뭐냐면 많이 받아들이는 걸 많이 하는 게 아니고요. 받아들인 거를 안 까먹으려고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구단을 열심히 외우다 보면 해마가 커져. 그 다음에 우리 지금까지 평생 안 잊어버리는 거 있죠. 뭐 있죠? 평생. 어려서 배웠는데 평생 안 까먹고 있는 거?
구구단도 있고 한글 뭐 이런 것들 가나다라 또 <laughs> 지금 생각나는 너무 일상적으로 써서 모르나요?
어, 또 두 개밖에 없구나. 태정태세 문단세 절대 안 까먹죠.
아, 네.
그 다음에 어, 우리는 아, 국민교육헌장 우리 세대.
아,
그 다음에 학력고사 세대는 훈민정음 이런 거 절대 안 까먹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화학에 꽂힌 애들은 주기율표 이거 안 까먹죠.
나란 말씀. 주기율표. <gasps>
그 다음에 이거 이 오른손 법칙 이거 잘 안 까먹죠.
이거 오른손 법칙. 예.
이런 게 뭐냐면 연습을 많이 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조직화가 저절로 돼. 태정태세 문단세는 의도적으로 부호화를 안 해도 애초에 선생님이 부호화해서 알려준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걸 자꾸 하다 보면 우리 어려서 국민교육 헌장을 마룻바닥 왁스질하면서 계속 하다 보면 저절로 장기 기억으로 가는 겁니다. 이 버튼이 눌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작업 기억은 그걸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수업을 잘한다는 건 선생님들이 애초에 정보를 줄 때 거기까지를 염두에 두고 주는 거예요.
부호화를 하는 것까지.
그렇지, 염두에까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분류를 잘해주고 칠판을 잘 활용하고 잘 쪼개줘. 그런 수업이 좋은 수업이고, 그런 수업을 들으면 엄마들 표현으로 머리에 쏙쏙 들어온다고 하는 표현이 그런 거죠. 그까지가 이 작업 기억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요, 요게 그 순간에 되고 어느 날 태정태세를 안 외워도 십 년 지나도 안 까먹으면 이미 하드디스크로 넘어간 거고, 어? 삼 개월 지났는데 까먹어. 태남 뭐더라? 헷갈려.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 안 간 거야.
<laughs>
그럼 또 뭐 해야 돼요?
다시 또 입력을.
다시 부호화하고 조직화하고 다시 표딱지를 붙여야 돼.
예.
그러니까 우리 딸, 딸이 갑자기 양말과 속옷을 섞기 시작해. 그러면 안 된다고 또 교육을 해야 돼.
아니야. <laughs>
교육을 해서 이걸 나눠주는 걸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작업 기억은 이렇게 관리를 해야 돼. 기름칠을 하고. 근데 이제 우리 여기서부터 보면은 기억이 안 남어. 열심히 수업, 그러니까 우리 학원 다닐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수업만 많이 들어봐야 소용이 없다.
음.
열심히 정보가 왔는데 연습 안 하고 조직화 안 하고 부호화도 안 한 상태로 하루 이틀이 지나가면 마치 그런 거야.
따라가.
테이블 안에 식탁에 점심 먹던 그릇이 그대로 남아있고 음식이 남아있어.
음.
그러면 엄마가 어떻게 하죠 이걸? 싹 버리지.
네. 싹 벌 <laughs> 하나도 없이.
싹 버리지. 응. 만약에 내가 정말 아끼는 김치볶음이 남았어 먹다가. 그럼 이걸 엄마가 못 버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디 따로 내가 저장을 잘 해놔요.
그렇죠. 이게 락앤락, 아, 락앤, 뭐, 특정 상표네.
덮어서.
어쨌든 여기다 <laughs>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찜하고 거기다가 내 거, 이를 붙여놔야 돼.
음. 이름표.
그거를 계속하지 않으면 언제든 이 작업 기억은 한 방에 치워진다.
아.
그걸 꼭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저는 초등학생은 자기가 배운 만큼 연습, 조직, 부호화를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한 시간을 수업을 들었으면 한 시간쯤 이거 하는 걸 사 학년부터 습관을 들여두면 되는 거고, 중학생은 저는 더 많이 해야 된다.
음.
세 시간 수업을 들었으면 여섯 시간쯤 해야 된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배우는 저 양, 들어오는 지식의 양은 되게 작아요.
네.
근데 중학교 때는 이게 두 배로 늘어. 그러니까 당연히 연습하고 조직화하고 체계화하는, 부호화하는데 시간이 더 들어가는 거야.
음.
이거를 해야 되는 거죠. 일 등들은 학원 한 시간 다니면 자기 공부 두 시간 해요.
초절정 일 등은 학원 한 시간 가면 십 분이면 돼. 이건 아인슈타인급이야.
음. 연습이 잘 되어 있는 학생일 수도 있겠, 음.
부호화된, 그러니까 애초에 이미지로 기억하는 거죠.
음.
이게 딱 뭐, 개떡 같은 소리를 들어도 뇌가 저절로 부호화를 하는 거야.
어.
이런 애들을 우리가 천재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자녀들은 아마 천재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음.
<laughs>
그러면 이제 민간인들, 저나 우리 하피디 같은 민간인들은 연습하고 조직하고 부호화하는데 정보가 들어온 것보다 두 배쯤 걸려.
그쵸, 그쵸. 음. 음.
그리고 이거를 두 배쯤 걸리는 짓을 막 하다 보면 해마가 커져가지고 나중엔 일 대일이 돼요.
음.
요걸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요까지가 작업 기억이야. 요게 컴퓨터의 메모리에 해당된다. 그리고 연습하고 조직화하고 부호화하면 그 우리 아래 한글에 디스켓 버튼 누르는 것처럼 어디로 간다? 저장 장치, 장기 기억으로 넘어간다. 그럼 장기 기억이 뭐냐 하면 이게 컴퓨터에서는 롬이라고 하죠. Read Only Memory야. 기억이 됐어. 지워지지가 않아.
음.
하드에 들어간 거야. 이거 지우려면 힘들어요. 돈 주고 지워.
<laughs> 음.
나중에 다 살려낼 수 있어. 뭐 이게 전기로 해도 나중에 요즘 다 살려내.
그렇죠.
포렌식이 해서 다 살려내.
맞아요.
그 웬만해선 이거는 잘 안 잊어버립니다. 한 번 기록되면 지워지지 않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기억만 되고 못 찾으면 무슨 일이 보면 폴더에서 못 찾는 거.
아까도 <laughs>
어, 내가 분명히 어디다 뒀는데, 그러니까 어디다 뒀는데 부활을 하긴 했는데 얘를 한 번도 안 꺼내면,
아, 어디 있었는데. 좀 멀리 <laughs> 깊숙한 데서.
어, 그래 이게 속옷이라고 넣었는데 <laughs> 맨 밑에 깔려 있어.
음.
안 보여. 그러니까 이거 자꾸 그 내가 산 양말을 꺼내 입어야 되는 거야.
음. 여기 이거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그것처럼 인출해서 써야 되는 겁니다.
음.
그게 이제 공부를 할 때, 예를 들면 내가 일 단원을 배울 때는 난생 처음 듣는 거니까 얘를 수업 듣고 책도 읽고 눈으로 봐가지고 이미지하고 기억을 한 다음에 걔를 연습하고 조직하고 부호화하는 걸 하면 돼. 이미 이제 하나가 들어가 있어. 내 하드디스크 처음 사가지고 저장이 돼 있죠.
음. 네.
그럼 얘를 인출을 할 때 처음 인출되는 게 언제냐면 이 단원 배울 때야.
음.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배웠는데 인수분해를 한대.
네.
그럼 다시 곱셈 공식 외우고 저장해 뒀던 걸 인수분해할 때 꺼내 와야 돼. 아, 곱셈 공식의 반대가 인수분해구나. 이걸 하면서 다시 꺼내 와야 돼. 그러면 곱셈 공식이 혹시 까먹어지려고 하- 어딘지 몰라질 때도 아, 곱셈 공식은 어디 가 있나 봐.
음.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 요거를 공부를 위해서 다시 인출해서 써야 돼요.
그리고 이, 이 인출을 했어. 곱셈 공식을 꺼냈어. 그러면 얘를 꺼내기만 하면 뭐해? 내가 양말을 정말 이거 이쁜 양말이라고 샀는데 꺼냈어. 그럼 뭐 해야 돼?
안 신, <laughs> 신어줘야죠.
신어. 그 신어야지. 꺼내기만 하고 다시 넣으면 소용이 없어요. 신어야 돼. 그 신는 게 뭐냐 하면 인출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우리가 새로운 지식을 배울 때 먼저 알던 지식하고 반드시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음.
요걸 이제 학원가나 뭐 요즘 교육계에서는 뭐 뭐라고 표현하냐면 계통학습 이런 식으로 불러요.
음.
근데 계통학습이 제대로 안 되는 거야. 선생님이 말로 할 때만 이거는 얘랑 관계가 있다고 음. 실제로 내가 거기서 꺼내와야 돼. 엄마가 설명하는 거지. 야, 우리 딸 일로 와봐. 네 어제, 어제 산 예쁜 양말은 양말 서랍 맨 밑에 있어. 말로만 했어.
음.
근데 걔가 직접 본 게 아니잖아. 그러면 그거는 이틀 지나면 엄마 그 양말 어디 있어요?
음.
또 이거가 돼.
얘기했잖아.
어.
<laughs>
그럼 또 엄마가 승질 내면 엥 울고 이제 다시 그 양말 난 죽어도 안 신어.
꺼내, 꺼내지 못하고.
<laughs> 어.
어.
죽어도 안 신어. 그러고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두 번째 단원부터 공부할 때는 앞에 한 거랑 연관을 시키는 걸 해야 돼. 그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연합하고 통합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정교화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기 기억에 들어간 거는 이미 내 거긴 해. 우리 집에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등산 가야 되는데 작년에 산 구십팔만 원짜리 고어텍스 자켓 어디 갔어? 근데 못 찾아.
어디 갔어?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가가지고 산 앞에서 구천팔백 원 주고 비닐 우비를 사가지고 가.
음.
그 짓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인출하는 연습을 해야 돼. 수업 들을 때도 인출을 해야 되고, 어, 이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생각할 때. 근데 이제 이걸 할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 단원 수업을 들었어. 그러면 내가 앞에 알고 있던 지식하고 뭐가 연관이 돼 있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시간을 안 주고 맨날 유형학습하고 문제만 풀어.
음.
그러면 이 연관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못 찾는 거야. 그래서 요걸 반드시 연관을 시켜줘야 되는 게 그 장기 기억에 들어가 있는 하드디스크에 있는 자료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 업그레이드를. 일기 쓸 때 우리가 아래한글에다 일기를 쓴다고 쳐봅시다.
네.
일기를 써. 일월 일일 일기를 따로 쓰고 일월 이일 일기를 따로 써가지고 아무데나 내팽개쳐. 그러면 일일 날 모르잖아. 그럼 우리가 일기는 한 파일에다가 업그레이드를 해야죠.
음.
일일 날 일기를 보면서 일일 날 이런 일이 있었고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이일 날은 이렇게 하구나.
음.
또 한 일주일 일기를 쓸 거리가 없어 안 쓰다가 일월 구일 날 다시 꺼내가지고 아, 일일 날 내가 이런 다짐을 했었네. 이걸 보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음.
일기를 삼백육십오 개의 파일로 잘라지 말고 하나로 해야 돼. 그게 연합하는 거고 통합하는 겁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을 배우면 인수분해할 때 곱셈 공식을 다시 꺼내서 봐야 돼.
음.
그리고 인수분해와 곱셈 공식은 연결돼 있다는 걸 알아서 이제 두 개가 연결이 됐죠.
네.
이건 절대 안 떨어져. 근데 이 짓을 안 하고 얘 따로 외우고 얘 따로 하면 연결이 안 돼. 그거를 해야 되는 게 장기 기억에서 자꾸 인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이게 순서로 보면 일단 뭘 잘해야 돼요? 작업 기억에서 학습 활동을 잘해야 되는 거고, 장기 기억에 넣어.
입력해서, 음.
근데 장기 기억에 넣으려면 반드시 연습이 필요해. 그걸 뭐 이제 우리 단순하게 암기일 수도 있는 거죠. 개념, 곱셈 공식이 뭔가.
네.
그거 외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작업 필요한 거고, 한번 외웠더니 아, 이걸 이렇게 체계적으로 외우면 더 쉽겠네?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표딱지, 나만의 의미화된 표딱지를 붙여. 그게 부호화된 거야. 그러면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면 뭔가 새로운 걸 배우면 해 아래 새 것은 없어. 어? 인수분해 배워? 어? 저거 뭔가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이 속도가 빠른 애가 일 등이고, 이게 늦은 애가 중간이고, 전혀 내가 샀던 양말이 있다는 생각을 못하는 애가 꼴찌인 거예요.
음. 안 되면? <laughs> 음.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해야 된다. 그게 정교화되면 사고력이 커지는 거고 시험에 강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인출할 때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일단 써보는 거야. 되게 좋은 방법이죠. 하여튼 내가 뭐 배운 게 있어, 써봐. 쓰다 보면 생각이 나. 우리 막, 그렇죠.
모르는 것도 어, 내가 못 쓰네? 할 수도 있고.
응. 그 다음에 시험 보는 거죠. 까먹으려 그러면 자꾸 시험 봐가지고 못 까먹게.
음.
근데 저 시험이 강제로 보는 시험이 아니고 자기가 봐야 되는 거야. 어, 내가 인수분해를 배웠으니 혹시 내가 기, 이제 인수분해를 잘 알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문제를 풀면 새록새록한데 갑자기 음. 선생님이 야, 인수분해 열 문제 틀린 놈 한 대씩 맞아. 이러면 이제 자체로 싫어.
으, 싫어. <laughs>
꺼내고 싶다가도 문을 닫아. 음. 엄마가 나 오늘 빨간 양말 신으려고 밤새 꿈속에서 생각을 했는데 엄마가 너 오늘 빨간 양말 안 신으면 안 내보내. 그러면 어, 나 맨발로 갈 거야.
싫어요. <laughs> 안 신어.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이게 일단 요 작업 기억과 장기 기억은 인간이요, 기분이 좋을 때 훨씬 속도가 빨라집니다.
음.
뉴런의 활동도 활발해지고, 그래서 인간이 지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쁠 때 눈에서 잘 들어오고 행복할 때 잘 들려요. 승질나면 하나도 안 들려.
그쵸.
막 승질난 씩씩대고 있는데 앞에 뭐가 고릴라가 지나가도 몰라. 그러니까 좋아야 돼. 근데 일단 본인이 자기 주도가 아니고 엄마가 시키면 일단 기분이 상해.
맞아.
인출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시험은 자기 스스로 하는 거야. 발표. 발표도 우리가 술 한잔 하다 보면 과묵하신 어른들도 막 떠들잖아요.
큰 소리로.
응.
<laughs>
막 이러면서 갑자기 저장돼 있는 모든 기억을 인출하는 거지. 엄청난 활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남에게 설명하기, 토론하기, 요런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음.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하냐? 규칙으로 만들어야 되는 시기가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교 때까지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죠. 초등학교 고학년은, 그러니까 저학년은 그냥 행복하게 살아야 돼. 한 사, 오, 육 학년 때는 내가 배운 거에 지, 지식이나 지혜로 얻은 것을 한 시간 했으면 한 시간 정도를 저거 연습하고 체계화하고 부호화하고 인출하는 데 써야 되는 거고, 중학생 때는 양이 두 배로 느니까 두 배쯤을 해서, 또 어, 양도 늘었는데 어, 일 년쯤 하다 보면 어, 양은 늘어가는데 인출하는 속도가 줄어들어.
음. 음. 시간이 줄어, 음. 어.
그러면 이제 나는 공부의 수준급인 사람이 된 거죠. 일 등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규칙으로 만들면 습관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성격이라고 하죠. 이게 성, 성격이 꼼꼼하다.
음.
공부할 땐 꼼꼼해. 다른 거 할 땐 덜렁인데 이게 습관이 된 거야.
음.
그 다음에 어? 공부가 재밌어.
오.
응.
우리 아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어, 엄마 나 이거 배운 거 시험 체크해 보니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안 하면 이제 고등학교 와서 강제로 하는 거죠. <laughs> 맨날 시험 보고 엄마한테 오늘 학원에서 열다섯 개 시험 봤는데 일곱 개밖에 못 맞았대. 이런 거 문자 가고. 얼굴을 붉히, 어, 얼굴을 붉히면서 하니까 가성비가 규칙적으로 습관이 돼서 하는 게 열이라고 하면 저 강제로 하는 건 삼, 사밖에 효과가 없는 거야.
화가 나고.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고등학생들이 이미 늦었다고 한 게 <laughs> 저걸로 어, 습관이 되기 쉽지 않아.
네. 강제가 될 가능성이 더 커지네요. 음.
그러니까 어려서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학생까지 시기에 요걸 좀 할 수 있게 하는 게 돼야 되고, 엄마도 이게 확신이 들어야 돼요.
음.
엄마들이 잔소리가 되는 게 뭐냐면 근거도 없이 야 일단 무조건 학원 세 시간 했으니까 여섯 시간 해야 된대. 그리고 누
처음부터 어떻게 그게
그러면 갑자기 중이 애가 뭐라 그러겠어. 아, 어머님 알았습니다. 그러면 학원 시간의 두 배를 하려매요. 그럼 학원을 그만두면 안 해도 되겠네. 영 곱하기 이는 영이니까. 이게 논리적이네 얘가. 어머님 저는 내일부터 학원을 끊겠습니다.
잘하네요.
아니면 어, 저는 절대로 내가 공부하는 시간을 두 시간 이상 늘릴 수 없기 때문에 학원을 한 시간으로 줄일게요.
음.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싸워. 그러지 말고, 어, 그러지 말고 왜 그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그리고 이제 요즘 애기들은 컴퓨터도 잘하니까 아마 이거는 뇌과학에서도 배우거든요.
음.
좀 설명해주고 하면, 그다음에 당근 정책을 쓰셔야 됩니다.
십 대들은 당근이에요. 채찍은 안 돼요. 채찍은 이제 사십 대 이후에 쓰시고 <laughs> 당근을.
음.
예를 들어서 애가 학원 갔다가 한 시간 학원, 두 시간 학원 갔다가 저거 네 시간 동안 저걸 했어. 그러면 그 뒤에 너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건가 친구랑 놀아도 돼.
음.
이래야지 일을 할 거야. 아, 일이 아니고 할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공부.
공부를 할 거 아니야. 근데 엄마가 이런 못된 엄마들이 있죠. 뭐냐면 학, 학원 갔다 오면 일단 숙제부터 해.
음.
학원 세 시간 갔다 왔는데 숙제를 여섯 시간을 하고 나면 열 시에 셧다운인데.
잘하네. <laughs> 아.
아니, 애들은 잠을 줄이고도 할 수 있는데 셧다운해서 못 해요.
그쵸.
이걸 뒤집어 주는 것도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네가 그러면 게임을 한 시간을 먼저 한 다음에 숙제를 뒤에 음.
음.
세 시간을 해라. 게임 한 시간이 보장된 거야.
음. 그렇죠. 아, 미리.
다른 거죠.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걸 할 때 저항을 덜 하게 하는 이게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엄마들이 음, 본인이 원리가 이해가 안 되니까 막 어거지로 우기는 경향도 있다는 거죠. 요걸 잘 해야 되고, 특히 이제 지금 중학교 이 학년 밑으로 내려가면 고교 학점제 실시되고 경기도 아이비 한다고 저 난리고, 그 다음에 애들도 없기 때문에 수능이 솔직히 뭐 절대평가가 될 수도 있고 서술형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방식으로 공부한 게 나중에 대학 갈 때도 굉장히 큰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원리를 알려주고, 이 습관이 안 되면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요즘 고등학생들 수행평가 하는 거 보면은 이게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수행평가 할 때 토론도 안 하고 그냥 음, 구글신, 구글신의 계명 중에 삼 계명, 일 계명은 너무 표가 나니까 삼 계명을 이렇게 그대로 카피해서 하는 시간만 낭비되는 거죠.
다들 어려워하고 그러니까. 엔신. <laughs>
하여간 그거를 좀 잘 풀어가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광고를 좀, 저희가 이제 유튜브만 운영하는 게 아니고요. 피기맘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피기맘 무료 상담하고 찾아가는 설명회라는 두 개의 이벤트가 여전히 올해도 진행되고 있어요. 작년에 론칭을 했는데, 피기맘 무료 상담 서비스는 어, 중학생 두 명 한 달에, 고등학생 두 명이 저하고 무료로 상담을 신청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월 초에 이 홈페이지에 예약 그 오픈이 되거든요.
창의. 음.
그러면 이제 막 누르셔가지고 들어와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찾아가는 설명회는 뭐 예를 들면 우리 뭐 맘카페 회원들 대상으로 해도 되고, 우리 단지 엄마들 모아도 되고, 뭐 어떻게든 한 열 명 정도 모으시면 제가 직접 방문해서 그 모이신 분들이 요구하는 내용의 설명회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 유튜브로 녹화해가지고 그 분들만 앞으로 계속 볼 수 있게, 완전 오픈하지는 않습니다. 볼 수 있게 유튜브에 저장도 되니까 요거 신청하셔서 하시면 되고, 요거는 두 개 정도 하니까 요도 빨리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두 개 정도. 그리고 이제 그리고 우리 홈페이지에 오시면 그거 이외에도 고등학생들을 위한 수시 합격 예측 서비스도 존재하고, 그다음에 그 초등학생을 위한 뭐 영재원 정보, 특목고 정보, 영재원 모의고사 해설 등등등 이런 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다음에 고등에 와보면 각 학교 전형 뭐 기본적인 거 하고, 그다음에 그 저희 이제 피기맘 유튜브 보고 궁금하신 거 질문을 여기다 다시면 어, 보완된 자기만의 질문에 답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답하는 구조가 되게 사실은 편하진 않은 구조로 돼 있어서 흘려가는 경우도 좀 있는데, 홈페이지에 직접 오셔가지고 회원 가입하시고 어, 질문을 하시면 그거는 저희 직원이 답을 안 하면 저를 괴롭히기 때문에 <laughs> 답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혹시 장학금 조회, 이게 저희가 이거 되게 큰 작품이거든요. 뭐냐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장학금, 지방에서 주는 거, 국가가 주는 거, 뭐 학교에서 주는 거, 뭐 어떤 단체에서 주는 모든 장학금을 다 모아놨어요.
음.
여기다. 이런 사이트가 없더라고요.
음.
보통은 이제 국가가 주는 건 지네 홈페이지에만 올려.
네.
그다음에 어느 향우회가 주는 건 거기만 있어.
그 홈페이지에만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모아가지고 저희가 저기다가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혹시 장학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검색해가지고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피기맘은 어쨌거나 음, 여기 와시, 와보시면 이제 서비스, 요건 수시 합격 예측 서비스니까 고삼들, 고이들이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초중고 무료 컨설팅 요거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여기, 여기도 또 있죠. 예약, 이, 삼월 예약 이런 거 뜹니다. 그래서 요거 와보셔서 잘 활용하시면 더 피기맘을 알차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어, 나는 요런 걸 좀 설명을 자세히 듣고 싶다, 뭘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걸 건의하셔도 된다.
음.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공부 잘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알차게 우리 피기맘 사이트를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해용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